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다들 사람들이 이제 걱정을 해요. 뭐 언론사에서도 또 교육방송에서도 또 유튜버들도 지구 환경에 대해서 또 어떤 과학자는 그 지구 수명이 앞으로 뭐 150년밖에 남지 않았다. 인류는 150년 안에 멸망한다. 뭐 이런 얘기들도 하는 분들도 있고 각자 의견들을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, 지금 어떻게 보면 지구가 위기라면 큰 위기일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지구 온난화가 되면서 지금 지구의 기후 변화가 너무 심각해져서 큰 재앙으로 다가오고 있는데, 예를 들자면 뭐 최근에 대만에 갑자기 온도가 낮아져서 뭐 400명이 심정지로 죽었다. 그래서 이제 한국하고 이제 온도 차이가 개념이 다른데, 예, 또, 이번에 또 캘리포니아 또 LA에 큰 산불이 났어요. 근데 이제 언론에서 나오는 거 보면은 그 산불의 원인이 새해맞이 그 축제를 하러 갔다가 일부 사람이 산 정상에서 불꽃놀이를 하다가 불꽃이 튀어서 그냥 불이 났다. 네 군데서 불이 났다. 그래서 그 불이 바람을 타고 강력한 바람을 타고 뭐 악마의 바람이라고도 얘기했는데 엄청난 그 바람과 더불어서 큰 불이 엄청나게 그 재산상의 손실을 입혔어요. 그 12,000 가구에 불이 타고 뭐 16명이 최근에 밝혀진 것만 이렇게 사망했다고 하는데 그것뿐이 아니고 어마어마하게 그 자연적인 훼손이 또 커요. 그래서 집도 다 타고 사람들의 거주지가 다 없어지고 결국에는 통곡의 눈물을 흘리게 된 어떤 상황이 발생이 됐는데, 집을 많이 잃었을 뿐더러 산도 완전히 훼손이 되고 자연이 훼손됨으로써 거기에 많은 생명들도 생물들도 동물들도 다 목숨을 잃었을 거예요. 땅속에 사는 생물들도 많이 죽었을 것이고, 말이 220조지 그거보다 더 큰 손실을 입었다. 그래서 하나의 그것은 큰 지구의 하나의 경고일 수도 있는 거예요. 역사상 가장 최고의 큰 산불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만큼 우리가 지구의 환경은 굉장히 지금 막장을 다다르고 있다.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. 그래서 어느 나라는 너무 너무 눈이 많이 오고 또 눈이 안 오는 나라에 눈이 오고 또 온도가 영상을 꾸준히 유지하던, 사계절 영상을 유지하던 나라 갑자기 영하로 떨어져서 사람들이 많이 추위에 또 견디지 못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사망을 하게 되고, 이런 것처럼 지금 굉장히 지구 환경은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요. 우리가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서 새해에 또 새다짐으로 한국 사람들 마찬가지지만 그 해맞이를 보러 가게 되는데, 굳이 그 장소에까지 가서 불꽃놀이를 할 필요가 있는가? 그냥 마음 다짐만 해도 좋았을 텐데, 그런 안타까운 또 아쉬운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. 우리가 이제 자기가 행운이라는 거는 자기가 노력을 했을 때 좋은 기운이 오고 좋은 일이 생기고 행운이 오는 것이지, 행운이 어떤 인위적인 어떤 놀이를 한다고, 인위적으로 놀이를 한다고 해서 그 행운이 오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. 그래서 그 사소한 부주의가 엄청난 재앙을 불러오는데 또 이제 인재가 발생되는 부분이 많이 크겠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놀이 문화 또 새해 맞이하는 그 문화를 좀 바꿀 필요가 있다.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 화왕산의 억새풀 불태우기 놀이하다가 큰 사고가 나서 여러 사람이 또 사고도 나고 또 그 산림도 훼손하게 됐는데, 이런 거를 좀 방법을 달리해서 좀 창의적인 방법으로, 뭐 안 하면 좀 그 서운하고 섭섭하니까 뭐라도 한다고 하면은 창의적인 발상으로다가 좀 방법을 달리 하는 것도 좋다는 생각을 해요. 좋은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특히 이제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한류다 해서 이렇게 또 머리가 좋은 민족이다 이런 평가를 받고 하는데, 이왕이면은 좀 어떤 발상의 전환으로 좋은 아이디어를 내서 어떤 그 문화도 좀 창의적으로 바꿔갔으면 좋겠다. 되도록이면은 환경을 파괴하지 않고 또 생물을 함부로 죽이지 않고 살상하지 않고 또 온전하게 자연을 보존을 하면서 그런 행사들을 하는 게 좋겠다 하는 이 말씀을 강조드립니다.